우리 어, 그 동사편의 맨 마지막, 우리 처음에 선생님이 수일치, 그 다음에 태, 능동, 수동, 그 다음에 시제, 현재 완료, 과거 완료, 그 다음에 조동사, 그 다음에 마지막 가정법이라는 거, 동사에 관련된 거 이제 여기 이 팔 다시 일이 끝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그 이제 어 가정법이라는 게 뭔지를 하는 보면 우리가 법이라는 명칭을 붙였잖아. 그런데 이 법이라는 건 뭐냐면 말하는 분위기나 어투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영어로 무드라고 얘기해. 무드. 어, 어, 어떤 뭐 규칙 이런 게 아니고요. 어, 어떤 분위기를 나타내는 건데 뭐냐 하면 여기서 우리가 영어에서 보통 이제 뭐 총 법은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직설법, 가정법, 명령법으로 나누어져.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직설법은 뭐야? 있는 그대로의 전달하는 말투야. 우리가 이제까지 배웠던 건 대부분의 문장은 있는 그대로 전달하는 말투였잖아. 어, 이거 팩트 무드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팩트 무드. 그 다음에 이제 가정법이 사실인지 아닌지 분명하지 않은 생각을 전달하는 거야. 이러한 말투야. 이걸 뭐라 그래? thought mood라고 해. 영어의 가정법이야. 그 다음 imperative mood라는 거는 imperative라는 것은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적인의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해야 하는 분위기. 아, 근데 door 문 열어! 뭐 이런 식으로. 그치? 어, 명령문에 해당하는 뭐 여기 이런 게 우리가 뭐라고요? 어, 법자를 붙여서 이렇게 쓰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제까지는 뭐 직설법, 명령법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뭐 어, 배웠잖아요. 근데 이거 이제 가정법이라고 하는 게 요거는 형태를 좀 바꾸잖아. 그래서 가정법이라는 것은 뭐다? 자, 동사의 어, 꼴을, 이 꼴이다, 꼴. 동사의 형태, 꼴을 변형시켜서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전달하는 어조, 말투야. 그리고 시제와는 관계가 없다. 이게 어, 시제와 관계가 없다. 그 다음 현실과의 거리감을 나타내는 하나의 뭐다? 장치다. 가정법의 문형은 이렇게 총 네 가지가 살아남았는데 현대 문법에서 if절을 사용하는 가정법이 있고 그 다음 as if로 시작하는 거, I wish로 시작하는 또는 it's time으로 시작하는 가정법이 있어. 요거 뒤에다가 동사의 형태를 변형시켜서 어, 문형을 쓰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총 네 가지의 가정법이 살아남았다. 그런데 그 if는 보통 우리가 if는 일반적인 사실, 그러니까 조건문의 조건절의 일반적인 사실에 대해서도 if절을 쓰잖아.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건 어떠냐 하면 요 앞에 문장을 보, 봐봐. 요거 봐봐. 만약에 그가 어떤 것 말하지 않았다면, 어떤 것도 말하지 않았다면 that 그것이 means 의미하는데 그가 화가 났다는 것을 의미해. 이거는 뭐야? 일반적인 사실이니까 동사의 형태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동사를 지금 그대로 쓴 겁니다. 그치? 형태가 그냥 바뀐 게 없잖아, 얘는.
If you take subway, 만약에 너가 지하철을 타야 한다면 어 그것이 더 빨라. 그 일반적인 사실의 조건문이죠, if는. 음. 근데 자, 여기 잠깐 보세요. I live far, uh, far from school. 나 내가 학교에서 멀리 살아서 그래서 it take a lot of time. 시간이 많이 걸린대. 학교로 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 요거를 갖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사실의 문형입니다. 그런데 요걸 가지고 내가 이렇게 바꿨어. If I lived, lived close school. 어, 만약에 좀 더 가까이 어, 학교 가까이 살면 어, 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을 텐데. Could save. 요렇게 쓰면 요게 바로 뭐야? 어, 요게 바로 가정법. 그러니까 이 일반적인 사실을 이렇게 뒤집은 거죠. 어, 이렇게 뒤집었어. 그러니까 뒤집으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 문형에 대한 가정법이 얘가 되는 거야. 뭘 변형시켰니? 동사의 꼴을 변형시켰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 동사의 꼴을 변형시켜서 가정법이 문형으로 만든 거야. 그러니까 이 현, 사실적인 여기 어, 직설법의 문형을 이렇게 뒤집으면 되는 거야. 뒤집으면 이런 문형이 되는데, 자, 그럼 동사의 꼴을 어떻게 변형을 시켰냐 하면 요렇게 좀 어, 요거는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첫째, 자, 어, 현재를 가정할 때 우리는 가정법 과거라고 나왔잖아. 가정법 과거라고 문법에서 나오는 이유는 과거형 동사를 빌려다가 쓰는 것뿐이야. 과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 시제와 관계가 없다 그랬어. 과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과거형에 쓰던 동사들을 빌려서 가정법이라는 이제 어떤 말의 어, 말투를 바꾸기 위해서 영어에서 가정법에 쓰일 때는 동사를 과거형 동사를 빌려다 쓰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라는 말로 한 건데, 요거를 그냥 말, 이해가 안 가면 그냥 뭐라 그래? 현재를 가정할 때는 현재를 가정할 때 요런 형태로 쓴다라고 하나의 장치라고 보면 돼. 현재를 가정할 때 쓰는 장치야. 장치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그러면 일단 if절을 쓸 때는 주어를 쓰고 비동사는 뭐로 통일시킨다? were로 통일시킨다. 주어가 무엇이든지 상관이 없어. 주어가 우리가 he든지 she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뭐라고요? were로 통일시키는 거야. 약속이야. 하나 약속으로 정한 거야. 물론 외국 사람들이 was라고도 쓴대. 그리고 was라고 써도 다 알아듣는데. 근데 우리가 문법에서는 정확하게 좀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were로 통일시킨다라고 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비동사가 아닌 다른 나머지 일반 동사는 일반 동사의 뭐야? 과거형만 빌려다가 여기다가 쓰는 거야. 지금을 가정을 할 때. 그리고 자, 주절에는 뭐가 오냐면 우쿠마 동사 원형이 와. 이게 우쿠마를 쓰면 이제 현대 영어에서는 가능성이 없는 생각이야. 가능성이 없는 생각에 대한 장치야, 얘가. 어, 그럴 가능성이 없으니까 가정하는 거잖아. 그런 장치가 뭐라고요? 조동사 우쿠마야. should를 쓸 때도 있는데 얘는 이제 좀 드물어서 그냥 가로를 친 거고 우쿠마 동사 원형이야. 우쿠마 동사 원형. 그래서 요렇게 하나의 짝꿍이야.
주절에 우쿠마 동사 원형이 나오면 요 if절에 있는 동사는 일반 동사, 우리가 보면 어, 일반 동사 그냥 과거형이랑 어떻게 과거형 문장이랑 어떻게 구별해? 구별됩니다. 보통 주절에 일, 그냥 일반적인 사실형이 나올 때 동사의 과거형을 쓰면 여기 조동사들이 나오질 않아요. 조동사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짝이기 때문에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뭐라고요? 자, 현대 영어에서 가능성이 없는 생각 또는 가정법을 나타낼 때는 조동사 우쿠마를 쓴다라는 얘기야. 자, 현재를 가정할 때, 그 다음에 과거를 가정할 때는 팔 다시 이에서 나오는데 여기서 다시 같이 한번 할게. 여기서도 자, 장치가 어떤 장치를 쓰냐면 요번에는 동사 자리에 had 피피를 써. 그 다음에 주절에 대한 우쿠 해, 우쿠마 have pp 뒤에다가 요것도 이렇게 짝꿍이지. 이렇게 붙여주면 요게 과거를 가정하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럼 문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문장으로. 자, 여기는 너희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다 얘기했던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If you truly loved yourself. 만약에 너가 진짜로 너 자신을 사랑한다면, 사랑한다면 you could never hurt another. 너는 절대로 어, 다른 사람을 상처 주지 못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 loved가 쓰였어. 여기 could가 쓰였어. 그럼 얘가 사랑했다라는 과거형이 절대로 아니라고요. 만약에 내가 저, 지금 너를이야. 지금. 지금 너를 진실로 사랑한다면 너는 절대 어, 다른 사람들을 상처 주지 않을 겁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상처 주지 않을 거래. 다른 사람도. 그렇죠? 그래서 쓴 거고요. 이 조동사가 있잖아. 우쿠마잖아. 우쿠마. 우쿠마인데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would, could, might는 어, 다 써도 상관이 없어. 근데 이제 어떤 그 가정의 어떤 그 정도에 따라서 뭐 would, could, might를 쓰는데 would를 가장 흔하게 쓰는 이유가 얘가 제일 강해. 가정을 추측하는 표현이 가장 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순서대로 내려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would를 많이 쓴 건데 여기다가 could 대신에 would 써도 상관없어요. 어, 상관없습니다. 어, 상관없어요. 음. 자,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if I had eight hours, 만약에 내가 여덟, 여덟 시간을 가지고 있다면 chop down a tree, 나무를 자르는 거야. 자를 여덟 시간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would spend six, 여섯 시간을 소비할 겁니다. Sharpening my axe, 나의 도끼를 날카롭게 하는데. 어, 자, 그러면은 얘도 가정한 거고요. 지금을 가정한 거잖아. 그러면서 요거를 음, 직설법으로 바꿀게. 한번 바꿔볼게. 근데 이거 이제 직설법으로 바꾸는 건 사실 의미가 없어. 왜냐면 어색해. 아니, 어차피 가정법으로 쓴 걸 다시 직설법으로 바꿀 필요가 뭐가 있겠니? 하지만 하지만 이제 학교 내신에서 가끔 나오기 때문에 <laughs> 한번 할게요. 자, 요거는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자, as 그냥 이렇게 바꾸면 돼. 그러니까 어, 너는 진실로 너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지. 그러니까 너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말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거잖아. 이거는 진짜 직설적으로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제대로 전달하는 말투잖아. 딱딱하잖아. 딱딱해. 근데 이렇게 바꾸니까 좀 부드러운 표현이 되지, 사실은. 만약에 너가 어, 뒤집어 생각하는 거다. 뒤집어서 만약에 너가 진실로 너 스스로를 사랑한다면, 그렇다면 너는 다른 사람을 상처 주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말투가 좀 달라요. 말투가. 음. 그래서 요건 직설법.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사실 현재 현재형으로 쓴 거죠. 어, 이렇게 바꿨고요. 그 다음 이제 이 문장도 이렇게 바꾸면 얘도 좀 이상하긴 한데, 자, 얘도 뭐야? As I don't have. 이렇게 쓸게. 그 다음에 I don't spend. 그러니까 나 여덟 시간이 없으니까 도끼를 날카롭게 하지 못한다라는 뜻으로 쓰인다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요 말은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어, 어, 자기한테 이제 나무를 자를, 야, 너 여덟 시간 동안 저 나무를 잘러. 이렇게 이제 명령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할 거라? 나무를 자르는 여덟 시간 내내 나무를 자르는 것이 아니고, 그쵸? 나무를 자르기 전에 도끼를 아주 그냥 날카롭게 해서 짧은 시간 내에 나무를 다 벨 수 있게, 어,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한다는 얘기로 쓰인 거야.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표현으로 링컨이 한 말이고요. 자, 그 다음 할게. 자, life expectancy would grow. 자, 사, 세, 생명의 그 기대 수명이죠. 기대 수명이라는 것은 would grow, 늘어날 것입니다. By leap and bounds. 비약적으로 일취월장으로 늘어날 겁니다. 만약에 자, 어, 채소가 냄새가 난다면, 좋은 냄새가 나면, 베이컨만큼 좋은 냄새가 나면. 자, 요거는 뭐야? 그러니까 몸에 좋은 채소들이 이제 베이컨만큼 냄새가 좋으면 사람들이 그것을 많이 먹게 되고 건강하게 될 거란 얘기잖아. <clears throat> 베이컨이 얼마나 맛있는데, 냄새도, 베이컨 냄새 굽는 거 너희 알죠? 냄새 엄청 맛있는 냄새 나잖아. 채소는 맛있는 냄새 나? 안 나. 풀떼기 냄새뿐이 안 나잖아. 그치? 어, 채소는 먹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 안 먹어도. 근데 우리가 배고프면 생각나는 거 항상 뭐야? 고기 뭐 이런 거 생각나잖아. 그쵸? 여기 사람들도 베이컨을 좋아하니까.
됐습니다. 자, 기대 수명이 늘어날 것입니다야. would가 적었네. 비약적으로란 뜻이야. 얘는 어, 급속도로 적어볼까요? 자, 비약적으로. 자, 만약에 채소가 냄새가 나면, 좋은 냄새가 나면 베이컨만큼이나, 앞에 있는 as는 굳이 해석 안 하고 뒤에 있는 as만 해석을 한 거고요. 자, 여기는 이제 if절이 뒤에 나왔지. 이게 우리가 편의상 if절 앞에다 쓰고 주절을 뒤에다 적었지만 얘랑 얘랑 순서 바뀌어져도 아무 상관없는 거 알죠? 아무 상관없어. 음. 자, 그래서 if절은 뭐 썼니? 어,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적었잖아. 일반 동사 과거형 적었죠? if 주절에는 뭐 썼습니까? would 동사 원형 적었습니다. 그쵸? would 동사 원형 적었죠? 음. 자, we would never learn to be patient. 자, 우리는 절대 어, 배우지 못할 건데 인내하는 것을 배우지 못할 겁니다. 만약에 자, only joy, 기쁨만 있다면, 세상에 joy만, 음, 세상에 즐거움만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인내하는 것을 인내하는 것을 절대 배우지 못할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얘도 if절이 뒤에 나왔어. 그래서 어, were라는 자, joy가 나왔잖아. 여기가 주어라는 거 알지? 도치된 거잖아. there이 나오면 도치된 건데 어, 무조건 be동사는 뭐로 통일? were로 통일. 여기다가 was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joy가 단수라 그래서 was 쓰면 안 된다고요. 어, 가정법 여기 would가 나왔으니까 가정한 거니까 were로 통일을 시킨 겁니다. 자, 생명이라는 것은, 삶이라는 것은 would be tragic. 자, 비극일 겁니다. 만약에 it weren't funny. 그것이 어, 재밌지 않으면 또 사, 상, 어, 삶이라는 게 재밌지 않으면 또 비극일 거랍니다. 자, it 다음에 뭐 나왔습니까? 어, were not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절에 would 나왔습니다. 가정법이니까 이렇게 나온 겁니다. 가정한 겁니다. 음. 자, if happiness. 자, 만약에 행복이 팔려진다면 우리의 어떤 사람도 그 값을 지불할 수 없을 겁니다. 요것도 뭐야? 음, 당연히 행복을 어떻게 사니? 행복 못 사잖아. 그러니까 뭐야? 가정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뭐야? would뿐이 못 들어가지. 이건 사실을 표현한 것이 아니잖아요. 자, few가 들어가면 부정의 의미 해석할 때 우리의 어떤 사람도 살 수 없다. 부정에 맨 앞에 주어 자리에 부정어가 나오면 이 부정어를 동사에 결합을 시켜서 해석을 해준다. 뭐라고요? 우리의 어떤 사람도 거의 지불할 수가 없다고요. 그 값을 지불할 수가 없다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if절, 만약에 happiness야 happiness. 자, were 피피야 pp 수동이야. 수동인데 어, were 썼습니다. 주어랑 상관이 없이. 어.
어, 팔려지면 값을 지불할 수가 없다고요. 자, were in your shoes. 만약에 내가 너의 입장이라면 I would try to look on the bright side. 나는 밝은 면만 볼 거야. 음, 밝은 면만 또는 긍정적으로 볼 텐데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얘도 어, 근데 얘는 were가 나왔네. 문장이 이제 우리 모의고사 하다 보면 가끔 were가 앞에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 그러면은 뭐야? 아, 이거 if절 도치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원래 문장은 그래서 뭐야? If I were in your shoes야. 어, 이거야. 그래서 만약에 내가 너의 입장이라면 나는 어, 노력할 텐데 보려고 어, 밝은 면을, 긍정적인 면을 보려고 할 텐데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렇죠? 이렇게 나와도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음. In your shoes랑 너의 신발에 있다는 얘기는 너의 입장으로 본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당신의 입장이라면, 내가 너의 입장이라면 나는 긍정적인 면을 볼 거야. 어, 볼 텐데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음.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또 would be kind of you. 자, 친절, 너가 참 친절할 텐데, 친절한데, 자, 내가, 너가 공유할 수 있다면 너의 해결책을 나랑, 어, 어, 그 너의 해결책을, 해결책 같이 공유한다면, 아, 참 너 친절한 건데, 아이고, 너는 너 혼자만 알고 있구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겠지. 그쵸? 음, 그래서, 자, 여기는 어, if절에도 뭐 썼니? 어, 그 could share 조동사로 쓴 거죠. 조동사. 그 다음에 여기 would 쓴 거고요. 그쵸? 아, 조동사의 어, 조동사 형태로 쓴 거고. 요거는 can의 과거 형태로 쓴 겁니다. If we all did just one random act of kindness daily. 만약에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did just one random, 한 개, 단지 하나의 무작위의 친절한 행위를 매일 하면 매일 하면 우리는 might set the world. 자, 세상을 어 이제 어, 놓을지도 모르는데 in the right direction. 올바른 방향으로 놓을 수도 있습니다. 놓을지도 모릅니다. 다시 아 뭐뭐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야 되죠. 만약에 우리가 자 did 썼어요. if 다음에 자 did라는 과거형 동사, 그치? 일반 동사의 과거형 썼죠? 하나의 어 그 어, <clears throat> 무작위의 친절한 행위를 매일 하면 매일 하면 우리는 자 어, 세상을 만들다라고 해도 아니면 set은 뭐뭐를 놓다니까 세상을 만들지도 모르는데 올바른 방향으로 세상을 만들지도 모릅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지. 가자. 요거는 might를 썼네. 그쵸? might. 응. might. 어, 좀 약한, 약한, 그쵸? 글 쓰는 사람이 약간 추측의 정도가 약한가 봐. 그래서 might를 쓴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팔 다시 이 가정법 과거 완료를 할게. 자, 요게 이제 가정법 과거입니다. 요거는 문장을 좀 적어봐야 되고, 그리고 해석을 할 때도 현재처럼 해석하면 돼. 만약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얘는. 그래서 어, 여기는 한번 정리를 해 보시고요. 자, 모르는 거 질문하세요.